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소아청소년 알레르기 호흡기분과 김지현입니다. 오늘 OX 퀴즈를 통해서 식품 알레르기에 대해서 잘못 알려진 정보, 잘 몰랐던 정보를 바로잡아 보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음식을 먹고 생기는 이상 반응에는 식품 알레르기도 있지만 식품 불내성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쉽게 설명드리자면, 식품 알레르기는 우리 몸이 반응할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식품을 먹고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작동해서 이상 반응을 보이는 것이고, 식품 불내성은 면역 시스템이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소화 과정 중에 문제로 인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음식을 드시고 이상 반응이 생겼다면 스스로 진단을 내리시는 것보다 병원을 방문해서 의사에게 정확히 병명을 확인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사람마다 이상 반응의 정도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아주 예민하신 분들은 음식을 먹었을 때만이 아니라 손에 닿았다든지 식품을 조리하는 과정 중에 생기는 연기에만 노출되어도 아주 심한 증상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음식이 묻은 손으로 신체 접촉을 하거나 알레르기를 일으킨 음식을 조리한 기구까지도 철저히 관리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혈액검사는 식품 알레르기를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 보조적인 검사일 뿐입니다. 가장 정확한 식품 알레르기의 진단 방법은 식품 유발 검사입니다. 말 그대로 병원에서 원인으로 의심되는 음식을 먹고 의사가 그 반응을 육안으로 확인해서 진단하는 방법입니다. 흔히 병원에서 보시는 혈액검사나 피부 반응 검사보다 좀 더 정확한 것이 식품 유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저에게도 종종 임신 중이나 모유 수유 중에 어떤 음식을 피해야 아이의 식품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 있는 게 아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셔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잘못 알려진 상식입니다. 식품 알레르기로 진단받은 경우를 제외하고 단지 아이의 식품 알레르기 예방을 위해서 특정한 음식을 제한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마음껏 균형 잡힌 식사를 하셔도 됩니다.